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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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의 ASMR입니다. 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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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 오늘도 저의 채널을 클릭, 클릭, 클릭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행복한 하루가 되었는데 저의 영상을 보고 나서 더 행복하고 꽉 찬 하루가 되었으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이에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자기 전 속닥 속닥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읽어주시던 옛날 이야기 들으면서 자는 시간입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The Beggar's Meal. A beggar once came up to Robber and asked for a meal. What do you usually eat? Robber asked the beggar. I eat stuffed chicken and old wine, responded the beggar. What are you talking about? Responded Robber. Do you not think that you will be a burden to me if I must serve you expensive food like that? The beggar responded, I only eat what the Lord provides for me. At the moment, at that moment, Robber's sister entered the room. She had not seen Robber for thirteen years, so, so she had brought a special meal with her stuffed chicken and old wine. Robber was impressed by the coincidence. Turning to the beggar, he said, I apologize, my friend. Please sit down with us and eat. 와우. 그럼 이제 안 그립니다. 거지 식사. 옛날 옛날에 거지 한 명이 라바에게 와서 식사를 좀 달라고 요청했어요. 식사를 달라고 요청했어. 주로 무엇을 드시나요? 라고 라바가 거지에게 물어봤지. 그러자 거지는 갑자기 속을 채운 닭고기와 아주 숙성이 잘 된 포도주를 먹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야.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고 라바가 당연히 화를 내겠지. 당신에게 그렇게 비싼 음식을 대접하면 나한테 부담이 된다는 건 생각을 안 해봤나? 그러자 거지가 대답했어. 저는 주님께서 주신 음식을 먹을 뿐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지. 그 순간 라비의 누나가 방으로 들어왔어. 그 누나는 라비를, 라비, 라바, 라바를, 라바를 십삼 년 동안이나 보지 못했지. 그래서 라바를 위해서 아주 특별한 음식을 가져온 거야. 그게 뭘까? 바로 거지가 먹고 싶었던 속이 꽉 찬, 아주 꽉 찬 닭고기와 아주 숙성이 잘 된 포도주였어. 라바는 그 우연의 일치에 감탄하고 말았지. 그리고는 거지에게 얘기했어. 아, 내가 사과하겠습니다. 이리 와서 같이 음식을 드시지요. 그리고는 라바가 너에게 말했어. 이제 잠잘 시간이야. 이제 잠잘 시간이니까 어서 눈을 감고 핸드폰 끄고 내 영상을 마지막으로 꿀잠을 자렴. 꿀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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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잠. 안녕.